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다들 연장 챙기셨죠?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카니발 삼 열 브라켓이 도착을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철판은 좀 두꺼운 편이고요. 구성품을 보면은 이렇게 볼트와 너트가 있고, 트렁크에서도 시트 조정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장치가 있습니다. 볼트와 너트만 체결하면 되기 때문에 작업은 그렇게 난이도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삼 열 시트 탈거에 필요한 준비물은 십사 밀리미터 복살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이렇게 끝부분을, 앞부분에도 있겠죠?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넣어갖고 아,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조수석 뒷자리고요. 이쪽에 고정된 볼트 네 개를 풀어주겠습니다. 이 작업하실 때 꼭 롱복스가 필요합니다. 볼트 네 개 풀어주시고 뒤에 브라켓 가운데 있고요. 이쪽 거는 제껴서 이렇게 빼주시고 그냥 이렇게 당겨서 빼주시면 됩니다. 조수석은 오른쪽이 이쪽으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파지 홈이 있으니까 이쪽 홈에다가 이렇게 일단 이렇게 밑에 작업을 해놓고, 혹시 모를 잡소리를 대비하기 위해서 면 테이프로 한번 이쪽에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이걸 넣으시고 순정 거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순정은 좀 하얀색이에요. 이게 이거로 좀 넣으려고 그랬는데 조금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순정 거는 꼭 써주시고요. 너무 세게 조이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손토크를 이용해서 나름 꽉 고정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장착이 되는데 네, 이쪽 거가 좀 끼기 힘들어요. 근데 의자 고정하는 요 볼트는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꼭 롱 복스 때 사용하셔야 고정이 됩니다. 피스를 이용해서 이쪽에다 고정을 시켜주세요. 구멍은 뚫지 않을 거고요. 빠지지 않을 정도로 구멍을 두고, 이쪽 처음 아래에서 좀 걸리는 게 있는 것 같으니까 빼고 이쪽으로 다시 한번 작업하겠습니다. 일단 작업 끝났고 장착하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조립이고요. 제가 이거 뒤에 거를 풀 때는 그냥 일반 복스대로도 충분히 가능했는데 이게 이제 많이 뒤로 밀렸어요. 뒤로 밀렸기 때문에 어, 이 각이 좀 안 나와서 일반 복스대로 고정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굴절되는 게 좀 있어야 작업이 좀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복스대가 각이 안 날 수 있어요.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뒤로 이동. 네, 길이 보시면 순정 대비 대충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왔습니다.